오랜만에 술 먹는다. 나도 한번 보시지. 그러니까 한 잔
장갑 있어야 되는 거야.
장갑 있어.
여기 또 한 개 있다.
아, 이거.
아이, 그놈의 새끼들, 그 짜폭한테 회생을 해야 되는데, 각자가 떠갖고.
넌 재수 좋아서 그래도 많이 먹은 거야. 현진이가 카트 가지고 그거까지 쫓아간 게, 씨발. 어?
이건 좀 믿어 못 믿어 똑같지? 까투니까 뚫어간 거지. 나는 짜 떨어지면서 퍽하고.
바닥에 안 보여.
그래도 너 오늘 잘하는 거야.
야, 이거 뭐야, 이렇게 봐. 이거 뭐야, 이거. 이거 오리 능이백숙. 아우, 야. 야, 나 이게 능이, 저 강릉 능이백숙 이거. 아이.
그렇지, 그렇지.
저 박 사장이 저 직접 저기 저 산에서 따온 겁니다. 이거 자연산. 아유.
여러분 저거. 아유, 난 광일이 안 온다 내가
야. 야, 구민이 많이 먹어. 아유, 씨.
안 사왔어, 그래서?
또 있어.
나 여기 있어.
야, 내가
너 한 잔.
자, 자, 한 잔 줘봐.
야, 진짜 라면 끓여
아이씨.
뭐?
먹으려는 건
그래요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
한 잔 술잔
안
구민아, 또 불 좀 안주도 하나 까봐라, 홍 갖고 또.
하네. 안 줘? 가만있어.
제 말을 속으면서도 나 먹었는데.
왜?
어우,
너무 많이.
아니요. 형이 둘이 좋아서 뭐 잘 있겠는데.
어휴, 벌어졌는데?
아이, 좀 간질러. 홍보 좀 해게. <laughs>
야. 발까지 있는 걸 한번 까봐야지.
야, 이거.
있지도 않은 거. 아, 이거 너무 탔잖아.
아니, 이거 때니까 먹어.
아니야, 아니야. 탄 게 아니고.
벌어진 거야, 지금.
내가 까드릴게. 저, 형님. 탄 게 아닙니다, 그거는. 아이.
땅콩이 형 줘야지.
아유, 내가 또 이거 한 시간이니까 또 구민이가 또, 자, 딱 해가지고,
응.
아직 안
저 소주 한 잔 마시고.
그래.
아니, 있네, 장갑 꼈네.
요거도 있는 거야. 진선아, 여기도.
그래, 먹고 여기다 갖다 놔.
뭐, 그건 내가 먹어야지.
그래.
기현이 지금 온대?
응.
이거 먹고 있다.
세 개가 있는 거야.
기현이 앞으로 1시간 반 있어야 될 거야.
씻고 오면 뭐 많이 그러게 이건 어둡기 전에 먹어야 되는.